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하나, 둘, 셋, 넷. 그 사랑 감사해. 우리는 글로리아 찬양구역입니다.
주님의 사랑 감사합니다.
항상 나의 편 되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찬양구역과 함께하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과정을 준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큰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글로리아 가족 여러분. 글로리아 가족 누굴까요? 네, 박영우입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네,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고맙고요. 2년여의 글로리아에서 시간 중에서 제가 참 많은 것들을 얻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자산은 뭐니 뭐니 해도 사람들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추수감사절 때는 그동안 인사하지 못했던 사람들 찾아뵈면서 인사 한번 드리고 이 좋은 사람들을 내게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한번 올리는 거 어떨까요? 네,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윤정입니다. 추수감사절 되니까 또 감사한 목사님이 생각납니다. 비전에 대해서 확신 없을 때 목사님이 도와주셔서 또 비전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게 되고 즐겁게 서울에서 보내다가 이렇게 지금은 고향에 내려와서 또 참 그리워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도 참 날마다 감사하면서 또 그곳을 이제 서울에 있는 교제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으니까 또 같이 참 주님 나라 위해서 힘 합쳐가지고 잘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너무 보고 싶고 목사님 또 글로리아 맡게 되셨다고 하니까 너무 반갑고 꼭 가서 한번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리아 여러분. 저는 이 구역의 서성훈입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인사드리는 이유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저의 이제 사랑스러운 와이프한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저를 이제 선택해줘서 고맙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하나님 안에 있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구역생활하며 교구생활하면서 서로 아껴가면서 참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림아.
글로리아에서 있었던 시간들이 너무 행복해서 감사했습니다.
저도 행복했고요. 여러분도 즐겁고 감사한 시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중 오빠 안녕. 태근이도 안녕. 우쭈. 우쭈. 우쭈 쭈쭈쭈.